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입니다. 네, 오늘은 가정법 하겠습니다. 가정법. 네, 가정법 하면은 뭐 내가 과거에 그랬으면 지금 어땠을까? 아니면 앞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라는 식으로 이제 한국어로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가정법은 해석할 때 뭐뭐라면, 뭐 아니면 그냥 뭐뭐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네, 일본어에서의 가정법은 어, 네 가지 있습니다. 네 가지. 뭐, 뭐 많으면 많다고 할 수 있죠. 한 가지만 있으면 딱 좋긴 한데. 자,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일단은 바로 바뀝니다. 근데 두 번째 나니나니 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니나니 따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나라. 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동사 파트이기 때문에 어, 동사의 가정법 하면은 보통 이제 이 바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은 나중에 좀 이게 숙련되시면은 이 네 가지를 막 섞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돼요. 어쨌든 요 바 먼저 해볼게요. 자, 동사니까 몇 그룹 보통 본다? 삼 그룹, 그쵸? 자, 여기 칸이 좀 조금 이 옆에서 쓸게요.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 어, 그러면은 어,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눈치를 채시죠? 맨 끝에 룰을 날리고 그냥 얘만 바꿔버리면 돼요. 그쵸? 이게 레바로 바뀝니다. 레베, 레바. 그래서 뭐 타베레바, 미레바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삼 그룹은 뭐죠? 스루. 스루는 스레바. 이, 진짜 이거 별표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쿠르. 쿠르는 쿠레바예요. 쿠레바. 그런데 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생겨요. 뭐냐? 우리 앞서서 명령형에서 쿠레루 있었죠? 그건 뭐였죠? 그냥 쿠레라고 한다 했었어요. 그럼 얘로 바꾸면 쿠레는 쿠레루는 어떻게 바뀌죠? 이 그룹 할 테니까 쿠레레바. 그래서 이게 주면이에요. 주면. 주면. 근데 얘는 뭐냐? 쿠레바에서 얘는 올레자. 그죠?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쿠라고 쿠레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오면이에요. 오면. 오면, 얘는 주면. 그래서 쿠레레바, 쿠레바. 잘 들어서 매칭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일 그룹, 일 그룹은 자, 우리 명령형 바꾸던 공식이 있었죠? 맨 끝에 우단을 에단으로 바꿔줍니다. 바꿔주고 플러스 바만 붙이면 돼요. 뭐 너무 마시다 그러면 노무니까 노메 메 노메바 마시면이 된다는 거예요. 뭐 좋다 이거. 그런데 제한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동사의 가정법 파트에서 배우는 메인은 요 바로 바꾸는 건데, 이 바라고 하는 거는 뭐뭐라면 뭐뭐면 하죠. 우리가 앞서서 이렇게 생각해봤죠. 내가 옛날에 이렇게 하면 어땠을까? 응? 근데 아니면 앞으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 라는 부분이 생겨요. 근데 얘는 미래에 쓴다고 보시면 돼요. 미래에 쓰면. 자, 일단 필수적으로 외워야 되는 거, 제일 쉽게 외울 수 있는 거지, 요 스레바. 이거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그럼 뭐예요? 스레바는 하면, 이거 발음 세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스레바가 되죠? 그래서 이거 스레바, 스레바, 음, 스레바. 하면이 하면. 그리고 우리 앞서 배웠죠? 어떠하다, 너, 그죠? 너 스레바, 너 스레바. 그럼 어떻게 하면, 어쩌면 이게 돼요. 그 다음에 뭐 어쩌면 좋지, 뭐 이데스까? 음? 도스바이, 도스바이 데스까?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럼 뭐죠? 어떻게 하면 좋지? 그건 뭐 기존에 과거에 일어난 일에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보통은 아 이제 그러면 너 그런 상황이면 앞으로 이렇게 하면 될 거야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얘는 미래에 대해서 물어볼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무슨 상담 같은 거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좋죠? 도스레바 이데스까? 그러면 앞으로 뭐 이렇게 하면 될 거야. 그렇죠? 얘는 미래라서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거야 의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래서 주로 상담 장면, 조언을 구한다든가 이런 때 많이 쓰여요. 도스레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 번외편으로 지금 동사 파트이긴 하지만은 얘를 우리 배우는 게 뭐죠? 명사, 형용사 배우잖아요. 걔네들도 쓸 수 있느냐? 네, 맞아요. 형용사에서는 맨 끝에 이 대신에 케레바로 바꿉니다. 케레바. 명사 같은 경우에는 맨 끝에가 이제 다로 끝나잖아요. 음? 뭐뭐 하다라고 뭐뭐이다라고 하면은 요 다가 바뀌면서 나라바를 붙이면 돼요. 나라바. 그래서 케레바, 나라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만한 것이 음? 요로시케레바, 요로시케레바, 요케레바 이렇게도 하지만은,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쓰는 문형이 모시. 이거 시험에 많이 나오죠. 모시, 혹시.
만약 뭐 이런 뜻입니다. もし 혹시, 그죠? よければよろしければよろしい는 뭐죠? 그죠? 良い 좋다. 그 녀석의 높임말. 그럼 よろしい는 괜찮다. 뭐 괜찮으시다. 그럼 もしよろしければ 하면은 혹시 괜찮으시다면, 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어, ならば 같은 경우에는 좀 회화되면서 많이 쓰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얘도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있어요. 얘를 활용한 문법적인 거, 가정법을 활용한 요 바를 활용한 문법적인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何々ば何々ほど. 이게 뭐죠? 뭐뭐면이죠. 뭐뭐면, 그죠? 뭐뭐하는 얘는 ほど는 정도. 자, 그런데 만약에 동사를 쓰면은 동사가 이게 변화가 됐단 말이에요. 요 뒤편에 오는 동사는 원형을 씁니다. 그러면은 야, 이거 짭짤한 것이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손이 가네. 그쵸? 食べれば食べれば食べるほど 먹으면 먹는 정도, 먹는 정도, 먹는 게 계속 된다는 거죠. 그럼 먹으면 먹을수록 그 정도를 어떻게 수록으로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食べれば食べるほど 먹으면 먹을수록. 얘도 있죠. 야, 그거 어? 야, 왜 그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그러니까 입이 짜니까. 응? 짜면 짤수록 물을 많이 먹게 되죠. 그러면 뭐죠? 뭐 しょっぱい가 しょっぱければしょっぱいほど 뭐 이런 식으로 바꾼단 말이에요. 응? 뭐 명사도 뭐 ならば 뭐 근데 명사할 때는 요 다 대신 여기 ほど도 명사니까 명사할 때는 な로 바꿔서 何々なほど라고 바꿔줘야 돼요. 뭐 이게 중요치 않습니다. 지금은 동사만 캐치하세요. 그래서 だ로 바꾼다. 참고로 すれば 중요하다. くる 그 다음에 くれる 때문에 주의해야 될 것이 くる는 くればくれる는 くれれば 그러면 에다 내가 だ를 붙인다. 형용사 같은 경우는 뭐 ければ로 바꾸면 되는 거고 문법적으로 쓸 때는 もし 이게 좀 세트적으로 많이 쓰는 거예요. もし 뭐 よろしければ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고 어 그 다음에 뭐 문법적으로 많이 ば에다가 何ほど 하면은 뭐뭐 하면 할수록 할수록 하면 할수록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요 ほど 앞에는 원래 형태가 들어간다. 음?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가지가 있다 했죠? と가 있어요. と도 뭐 일단 해석은 뭐뭐 면인 거예요. 근데 이 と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념? 백 퍼센트의 개념이에요. 백 퍼센트의 개념. 백 퍼센트보다 만약에 A라는 음? 행동이 있었고 그 다음에 と가 왔어. 그 다음에 다시 뭐 이번 B라는 행동이 와. 그럼 뭐냐? A가 선행이 되면 선행이 되면 B는 백 퍼센트다. 이거 완 이거는 확, 확언이죠. 확언.
확실한 거, 어? 틀릴 수가 없는 거. 음? 만약에 상담 시 이런 걸 쓴다? 그러면 그 이후에 뭐 잘못된 결과 나왔어. 그러면은 어 이제 욕먹고 하니까 그럴 때는 안 쓰겠죠. 그럼 이런 건 언제 쓰느냐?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날씨. 지금 이제 가을이 되고 있고 겨울이 뭐 이미 겨울이 된 것 같죠? 자, 그럼 뭐죠? 어, 지금 이제 겨울이 되면 어떻게 돼요? 날씨가 추워지죠? 그렇죠? 겨울은 뭐죠? 후유. 그러면 후유니 나루 또 한 뭐죠? 후유니 나루 보, 겨울이 되다. 근데 뒤에 나루 다음에 또 왔어. 그럼 뭐죠? 겨울이 되면은 되면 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추워져요, 백 퍼센트. 뭐 사무쿠나르. 그래서 후유니 나루 또 사무쿠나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배운 걸 이용해서 사계절을 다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루 봄이죠. 하루니 나루 또 어떻게 되죠? 아타타카쿠나루 따뜻해지고, 뭐 나츠니 나루 또 여름이 되면 아츠쿠나루 더워지고, 그 다음에 아키니 나루 또 가을이 되면 스즈시쿠나루, 그 다음에 후유니 나루 또 사무쿠나루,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두 번째, 자, 길 안내 같은 거에서도 쓸 수 있어요. 길 안내. 누가 나한테 길을 물어본다. 내가 답변할 건데 내가 그 답변을 하는 동안 거기 내가 가야 알려줘야 되는 그곳이 건물이 발이, 발이 달려 도망갈 수 있나 이런 거죠. 못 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무조건 보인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뭐 여기 콤비니 도코 데스까 하니까 어? 아찌노 저쪽에 어? 마도 응? 그 모퉁이 마도 마가루 또 마가루 또 마가루 돌다 마가루 또 돌면은 즉 꺾으면 스구 미에마스 뭐 곧장 보인다. 뭐 아니면 어? 토나리니 아리마스 옆에 있어요. 뭐 미기가와니 아리마스 오른쪽에 있어요. 히다리가와니 아리마스 다 돼요. 그래서 길 안내. 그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뭘 쓸까? 이제 그 기계, 기계 같은 거. 기계. 자, 우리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엘리베이터 나 빨리 이제 가야 되는데, 어? 그러면 문이 빨리 닫혀야 되죠. 어떻게 하죠? 그죠? 버튼을 누르죠. 닫힌 버튼. 문은 뭐죠? 버튼은 보땅이에요. 보땅. 음, 보땅. 보땅. 오 버튼을 누른다. 누르는 건 뭐죠? 그렇죠? 이 버튼 밀어내는 거예요. 미는 거. 그래서 어, 누를 앞자를 써서 오스라고 있어요. 오스라는 동사는 이제 밀다 또는 미는 거니까 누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보탕 오스도 그죠? 버튼을 누르면 도아가 시마리마스 문이 닫힙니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 기계. 음? 기계 같은 거는 백 퍼센트죠. 만약에 어, 이렇게 했는데 안 된다. 그럼 고장난 거죠. 네 번째, 습관.
습관. 근데 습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저는 정해진 습관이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일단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커피 한 잔 마십니다. 근데 이제 그게 어 아침인데 아침 또 몇 시에 일어나서 이런 것도 정해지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아사오키로 또 아침 일어나면 음? 코에 노미마스 이렇게 뭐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사오키로 또 있었어. 그럼 아침 일어나면 아침 일어났다 이거죠. 근데 이거는 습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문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습관이라는 건 뭐냐? 애지간해서 습관으로서 이 가정법을 쓸 때는 맨 앞에 단서를 줍니다. 마이아사, 마이, 뭐 마이 토시, 마이 뭐, 뭐, 뭘 쓸까? 어? 마이 토시 매년, 그다음에 뭐 마이밤, 매일 밤, 뭐 마이아사 매일 아침, 마이니치 매일, 이런 식으로 마이, 매양 매자, 음, 마이. 어미모자랑 비슷한 녀석이죠. 그래서 요 매양 매자가 들어가서 마이라는 것이 들리는 순간 아 이거 습관에 대한 가정법을 쓴 거다라고 힌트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게 됐어요. 이게 끝이야. 물론 얘도 뭐 형용사나 명사로 사용될 수 있지만 중요치 않아요. 지금 동사가 메인이긴 합니다. 그냥 따라, 어 따라 봅니다. 어 라는 모르겠는데, 어 아는 거 뭐야? 따 뭐죠? 그렇죠. 과거에 과거. 과거. 그러면은 야, 씨, 내가 그렇게 하면, 그렇게 했었다면 과거에 대한 표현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앞서서 바는 뭐다? 미래에 주로 많이 쓴다. 그분보다 과거는 따라를 많이 쓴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문법 공부와 더불어서 회화도 해야 되잖아요. 회화를 메인으로 하실 분은 요것만 알면 돼요. 요것만. 다른 거 몰라도 돼. 얘만 알면 돼요. 얘 뭐냐? 과거 및 그의 좀 조건들은 있습니다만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초급이니까 과거, 미래 뭐 그냥 쓰고 싶으면 그냥 우리가 그냥 뭐뭐 면은 다 얘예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저도 상황에 따라 이제는 조금 바꿔 쓰긴 하지만은 저도 이제 그냥 뭐 워낙 습관이 많이 돼가지고 그냥 다 따라 씁니다. 저도. 어? 그래서 많이 들어온 게 또 있었죠? 요카따라 <laughs> 괜찮. 모시 요카따라 그죠? 모시 여러시케레바도 들어올 수 있지만 모시 요카따라 그래도 요카따라 이거 많이 듣잖아요. 그죠? 따라해요. 그래서 과거형으로 음? 음? 답에 따라 먹, 먹으면 먹었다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뭐 놓친 설명이라면 이제 내용이 방대하니까 교재를 한번 더 볼게요. 그쵸? 음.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모르겠다. 그럼 yes 쓰시면 돼요. Yes, yes, yes.
음. 그럼 뭐다? 얘도 동사도 가능하고, 그죠? 형용사도 가능하고, 명사도 가능하겠죠? 명사를 할 때는 だったら가 되겠죠? だったら. 다시 하면은 동사는 그냥 たら, 형용사는 かったら, 그다음 명사는 だったら 라고 해요. たら 따라 따라 쓰면 됩니다. 이, 이거를 맨날 쓰세요. 잘 모르겠다 하면. 일단 이 なら, 이 なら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명사에 많이 써요. 명사에 많이 써요. 명사에. 이 なら라는 거는 제한해서 제안을 하는 느낌이에요. 제한한 다음에 제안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제 뭐 그냥 뭐 출장 있어가지고 일본에 갔다. 호텔에 뭐 짐을 풀고 저녁에 뭐 야식거리라든지 맥주 한잔 나가는데 마침 그때는 내 스시가 먹고 싶어. 그럼 뭐죠? 어? 스시집 맛있는 데 어딨냐? 프론트에 물어봐야겠죠. 응? 最寄りの 어? 寿司屋ってどこにありますか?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 기준에서 아, 스시요? 한번 제한을 했죠. 아, 스시요? 아, 스시라면 뭐 거기에 좋죠? 지금 뭐였어요? 스시요? 보죠? 제한을 했고, 아, 스시라면 했죠. 제안을 했죠. 그 이런 경우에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 세대는 아시겠지만은 저보다 좀 그 한창 우리 학생분들 시대는 모르는데 저희 저 때만 해도 티비에서 롯데 광고를 많이 했던 게 껌 광고, 껌. 그 껌 광고 뭐 스피아민트 뭐 뭐 뭐죠 뭐 요즘 기억도 안 납니다. 넘어가면은 마지막에 항상 이제 로고송 같이 해서 캐치프레이즈 나오는 것이 껌이라면 롯데, 껌이라면 역시 롯데 껌이라는 송이 있었어요. 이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롯데에도 있, 일본 롯데에 있으니까 그럼 뭐다? 껌, 껌 장사했어요. 지금도. 그래서 껌은 ガム, 그러면 껌이라면 그죠? ガムなら, ガムなら, 그 다음에 롯데 했습니다. ガムなら 롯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한해서 제한하는 경우에 이렇게 なら를 씁니다. 뭐 이 なら도 뭐 형용사에도 쓰고 뭐 하겠지만 그냥 명사만 쓰신다고 보면 돼요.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자, 가정법은 몇 개? 네 가지. 네 가지인데 그냥 내가 쓰고 싶은 거 네 가지 아무거나 그걸 위주로 쓰면 된다? 아니에요. 그냥 네 가지 중에 따라만 쓰세요. 그냥 따라만 쓰세요. 다만 내가 시험 공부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깊이 있게 알아야겠다 하면은 동사의 가정법 형태를 외워야겠죠. 이해를 해야겠죠. 근데 동사의 가정법은 바로 바꾸는 건데 보다 삼, 이, 일 그대 무조건 すれば 하면 그죠? 그 다음에 来るくれる 요거는 来れば와 くれれば라고 헷갈린다. 근데 일본어 에단 바꿔서 바 붙이면 되고 미래적인 거에만 주로 쓰니까 상담하고 조언할 때 많이 쓴다. 근데 또라는 건 뭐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A 또 B 하면은 선행되는 것 뒤에 또가 오면은 아 그렇게 하면 백 퍼센트 B가 진행이 된다. 선행. 그래서 날씨, 길 안내, 기계, 뭐다? 습관, 습관은 힌트가 まい라는 것이 붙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따라는 그냥 무작정 과거형으로 해서 다 쓰면 돼요. 싼 과거형으로. 그래서 요 따라랑 주로 많이 쓰는 것이 모시, 모시 요카따라 이거 외워버리면 돼요. 모시 요카따라. 근데 비슷한 말이보다 모시 요로시케레바 요것도 있다. 외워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나라는 뭐다? 제한에서 제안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자. 가무나라 롯데. <laughs> 그쵸? 제가 롯데 저거 홍보는 안, 아니지만 가무나라 롯데, 껌이라면 롯데라고 해서 어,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 있어요. 특히나 이제 예문으로 공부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아시잖아요. 제가 이제 컴퓨터 잘 못 다뤄가지고 자막조차 지금 못 달고 있어요. 그냥 <laughs> 말로 어떻게 좀 해보고 싶은데 어쨌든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오늘은 가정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코멘트 달아주세요. 아니면 뭐 제가 전화라도 해서 전화 상담이라도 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그냥 뭐 한 페, 한 칸에 최대한 남기려고 했어요. 왜냐면 지우고 뭐하고 하면은 헷갈리실까봐. 그래서 가정법은 뭐다? 그냥 어, 문법 그 책에 이제 예문을 많이 보세요. 그게 답입니다. 음. 여러분, 데키마스요.